자, 이번 단어는 어, chance라는 단어입니다. Chance. 자, 여기서 명사로 chance, 기회, 기회라고 돼 있고요. 자, 물론 미국 발음이 이제 chance라고 발음을 하고요. 자, 영국 발음은 어, chance라고 발음합니다. 어, 우리말로도 그냥 chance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영국식 발음에서 따온 거겠죠? 어, chance, 미국 발음, chance, 어, 미국 발음, chance, chance, 영국 발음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이 명사로 기회라는 뜻 말고도요, 어, 동사로 우연히 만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우연히 만나다. 어, 어쩌다가 우연히 만나게 되는 동사로도 많이 쓰입니다. 자, 근데 이 명사 이 기회, 동사로 우연히 만나다 말고도 이렇게 전치사하고 묶어가서도 쓰이기도 하거든요. 자, 보시면요. The two friends met by chance. The fr- two friends met by chance. 그 두 친구들은, 그 두 친구는 만났다 by chance. 자, 이때는 뭐 기회나 뭐 이런 건 아니겠죠. 자, 그래서 by chance 해서 어차피 기회라는 건 어쩌다 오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우연히라는 뜻이, 뜻이 됩니다. 우연히. 자, 그래서 동사로 우연히 만나다라는 뜻이 있다고 했죠. 자, 그래서 이 chance라는 건 어쩌다가 오는 거. 그리고 사실 이 chance라는 단어에 약간 위험성이 존재합니다. 이게 뭐 이렇게 기회는 기회인데 조금 위험성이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겠어요. 자, 근데 여기서는 by chance는 그냥 우연히, 어쩌다가 어, 그런 정도의 의미입니다. The two friends met by chance. The two friends met by chance. 자, 다음 문장 볼게요. 어, she will get another, uh, will she get another chance? Will she get another chance? 자, 그래서 will 있으니까 조동사가 있어서 의문문이 되고요. Will she get, 그녀는 얻을 수 있을까? Another, 어, another chance. 자, another가 또 다른 하나죠. An 있고요. Other 있으니까 other가 다른 것, 또 다른 하나, 또, 또 다른 하나의 기회를 얻을 수 있을까? 자, 그래서 그녀에게 또 기회가 주어질까? 라고 이제 우리말로 해석이 되고요. Will she get another chance? Will she get another chance? 그녀가 또 한 번의 기회를 가질 수 있을까? Will she get another chance? 자, 다음 문장이 있습니다. Don't take chances. Don't take chances. 자, 우리말로는 뭐 요행수를 바라지 말아라 라고 돼 있는데요. 이 take chance라는 사실이 어, take chance가 단어로 이제 묶어주시면요. 자, 이 take chance는 위험을 무릅쓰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위험을 무릅쓰다. 위험을 무릅쓰다. 자, 그러니까 위험을 무릅쓰고 어떤 어, 이 사건, 어, 사고를 저지르는 거죠. 어떤 무슨 일을 싫어, 시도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take chance. 그래서 자기가 어, 기회를 잡기는 잡는데 그 기회가 어떤 기회냐면 어, 위험성이 있는 기회예요. 위험성. 그래서 위험성이 있는 기회니까 어, 기회를 잡다가 위험성이 있지만 그 위험을 쓰, 무릅쓰고 기회를 잡다 이런 말이 됩니다. Take chance가. 자, 그러면 don't take chances 이 말은 그 위험을 무릅쓰고 무리한 시도를 하지 말아라 이런 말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말로 뭐 요행수를 바라지 말아라 이렇게까지도 의역이 가능해요. Don't take chances. 어, do not, don't take chances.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어떤 위험을 무릅쓰고 뭔가를 하지 말아라 이런 뜻이 됩니다. Don't take chances. 자, 그리고 이런 말도 있어요. I will, I will take 어, my chances 이렇게. 자, 이 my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상관없는데요. 이 s는 복수, 복수고요. I'll take my chances. I'll take my chances. 자, 이 말은 어, 내가 무릎을 쓰- 무, 어, 위험을 무릅쓰고 한번 해보겠다. 어, 내가 내가 위험을 무릅쓰고 한번 해보겠다. 위험을 무릅쓰고 쓰고 한번 해보겠다. 해보겠다 이런 말이 됩니다. 자, 위험한 건 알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겠다 이런 말이 돼요. I'll take my chances. I'll take my chances. 말 그대로 직역, 어, 직독직해를 하면은 나는 가지겠다. 내 기회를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 chance가 어차피 기회는 기회, 기회인데 어, 위험성이 있는 기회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어, 여기서는 위험을 무릅쓰고라도 나는 그 기회를 한번 어, 잡아보겠다. 내 운을 시험 한번 해보겠다. 이런 말이 됩니다. I'll take my chances. I'll take my chances. 자, 그래서 이 chance라는 게 기회는 기회인데 어, 약간의 위험성이 있는 그런 기회인데 사실은 이 위험성이 없는 기회란 뜻이 또 있, 어, 그런 단어가 또 있거든요. 그런 단어가 O P opportunity, O P P O R T U N I T Y, opportunity 혹은 opportunity, 어, opportunity 혹은 opportunity. 자, 이때가 이제 기회는 기회인데 위험성이 없는 기회입니다. 위험이 없는 기회. 아예 위험성이 없는 그런 기회를 그런 기회를 opportunity 혹은 opportunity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어, 누구가 이제 chance라고 얘기하면은 위험을 좀 무릅쓰는 그런 기회이고 누가 이제 opportunity 혹은 opportunity라고 발음, 어, 얘기를 하면 어, 이 위험성이 저, 전혀 없다라고 그렇게 이제 언지를 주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opportunity. 자, opportunity가 있습니다.